아이고, 우리 주연이가 또 바다에 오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아침에 일어나서 또 밥 먹고 바다에 오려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 주연이는 바다를 보는 걸 이렇게 좋아합니다. 멋지죠? 광주에는 아주 가까운 목포 빼고는 바다를 볼 수 있는 곳이 없기 때문에, 근데 목포 바다는 부산보단 작기 때문에 이상하죠. 바다가 작다는 표현은 다 연결되어 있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넘실대는 파도 한번, 와, 멋져요. 저 배들도 멋지고. 사실은 부산 여행 표만 끊고 뭘 하지? 막 부산 아이랑 어디랑 여행 가지. 근데 부산도 크잖아요. 뭐 막 여기저기 하려니까 복잡한데, 원래 캡슐 열차 타려고 했는데 캡슐 열차 다 매진된 거예요. 한 삼 일 전인가 클릭하니까 아, 캡슐 열차만 믿고 있었는데. 근데 아쿠아리움은 주연이가 서울에서도 가고 여수 엑스포 아쿠아리움도 갔기 때문에 또 가긴 좀 그랬는데 어쩔 수 없다 이렇게 생각했는데, 요트, 요트가 막 블로그에 나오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요트가 되게 비싸고 요트라는 게 그런 배, 배 같은 요트를 생각한 게 아니고 막 그 티비에 나오는 그 일, 한, 한 사람이 타는 그런 요트를 생각한 거예요. 근데 생각보다 가격이 안 비싸고 그냥 미니 유람선, 미니 배 같은 느낌이라서 부산으로 가는 기차 안에서 얼른 예약을 했죠. 괜찮다는 평이 있는 데를. 실제로 되게 직원분도 친절하고 주연이도 난 멀미할까 걱정했는데 이 녀석 안 하더라고. 그래서 나는 너무 좋은 게, 사실은 내가 일본 여행 가고 싶거든요. 주연아, 여기까지 파도가 오네? 바, 바닷물이 여기까지 오네? 봐봐. 아, 어, 광주는 무안에서 바로 오사카인가? 걷기로 갈 수 있어요. 그런데 부산 하루 놀러 왔다가 부산에서 대마도 여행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배 타는 거 괜찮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우리 주연이 멀미약만 먹으면 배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간단하게 그렇게 일본 여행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다음 겨울에도 이제 주연이 초등학교 올해 가니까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, 이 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겨울방학에는 부산에 올 때 한번 갈아타는 케이티엑스 말고 다섯 시간 걸리는 남도 해양열차라고 있거든요. 주말에 운행하고 또 평일에는 부산역까지 안 오고 구포까지 오면은 무궁화호로 탈 수 있어요. 다섯 시간 정도면 주연이 유튜브도 하고 숙제도 시키고 잠도 자고 그러면 그거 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왜냐면 케이티엑스 타도 똑같아.
우와.
이런저런 경험을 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.
음.
그래서 의지와 약간의 금전을 투여한다면 뚜벅이들도 여행을 할 수 있죠. 아이가 체력만 된다면. 아이가 너무 어릴 땐 데리고 다니기 힘든데 이제는 아이가 초등학생이잖아요.
야, 뭐야?
코시국인데도 저는
야, 이거 뭐야?
작년부터 좀 기차 타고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거든요. 목포 같은 거 가는 것부터 시작해서 작년 여름엔 서울을 다녀, 다녀왔죠. 아, 내가 다행히 잘 따라주더라고요. 그리고 우리 애는 기차나 지하철을 좋아해요. 근데 기차는 좀 오래 타면 지루해하긴 하는데 오늘은 잠을 잘 것 같아요.
우와! 야!
한마디 해. 동영상 찍고 있어.
아니, 바다가, 바다가 너무, 너무 세게 치는데?
밤바다가 좋아, 아침바다가 좋아?
어?
밤바다가 좋아, 아침바다가 좋아?
밤바다.
밤바다가 더 멋있어?
어, 밤바다 더 멋있네.
아침바다 너무 예쁘지 않아?
야!
어디까지 와? 주연이한테까지 다 오네. 주연아 안녕. 주연아 저기 봐라. 저기 여기까지 온다. 곧 있으면 다 흡수했어 모래가.
어, 잠깐만, 물 흡수! 야, 발자국도 흡수! 안 돼, 우리의 발자국.
역시 부산은 멋진 도시예요.